인생 처음으로 가챠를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큰 금액인데요. 주기적으로 가챠를 해왔던 분들한테는 소과금일지도 모르는 금액이죠. 새로 나온 픽업 뽑기로 획득할 수 있는 감우라는 녀석 때문에 처음으로 도전을 했습니다. 한동안 안 하다가 최근 들어서 공월의 축복을 이용하고 있었고 1회씩 뽑기를 하다가 그 당시 픽업 캐릭터 알베도가 나와서 천장이 리셋이 된 상태였어요. 보석 충전한 숫자가 보이죠? 16,000개가 넘는 수량인데 100연차를 할 수 있는 보석입니다. 처음으로 충전한 거라서 두 배로 받은 거고요. 금액은 15만 6천원이었어요. 이런 느낌은 처음인데 도박을 한다는 게 이런 느낌인가 봐요. 하나하나 가챠를 돌릴 때마다 떨리더라고요. 천장이 리셋이 된 상태라서 감우가 나올 확률은 50%입니다. 황금이 나왔어요. 감우이길 바랬지만 역시나 감우가 아니었고 치치였죠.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5성 캐릭터였습니다. 차라리 다이루크로 나왔으면 기분이라도 좋았을 텐데. 다음 5성 캐릭터는 무조건 감우가 확정인데 얼마나 빨리 나오느냐가 중요한 거죠. 풀 천장을 채우고 나올 것인가 아니면 더 빨리 나올 것인가. 남은 보석을 돌려봤지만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더 충전을 했습니다. 여기서 안 나오면 그냥 속마음은 그만하자. 하지만 정말 안 나왔으면 그만했을까요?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추가 충전한 게 40년차를 할 수 있는 보석이었어요. 충전 전에 30연차를 더 했었고요. 결국 마지막 70연차에서 감우가 나왔습니다. 정말 안 나왔으면 추가 충전은 아마도 불가피했겠죠. 이것 때문에 돈이 순식간에 증발돼 버리니 마음이 공허하더라고요. 처음이자 마지막 가챠였습니다. 다시는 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감우예요. 성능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한동안 플레이를 하지 않아서 무기와 성유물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아서 딜은 정말 안 나오지만 가챠를 한 김에 열심히 플레이를 해서 파밍을 해야겠죠. 5성 무기는 가챠를 하지 않는 한 얻을 수 없지만 가챠를 안 해도 충분히 4성 무기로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웬만해서 가챠 참아주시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냥 공원의 축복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금액은 소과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5분도 안 돼서 증발돼 버리니 정말 다시는 안 하려고요. 그냥 정액제만 이용하려고 합니다. 다음 픽업 캐릭터는 뭘까나?